최근 리플 XRP 때문에 속 끓인 분들 정말 많으시죠? 작년 말 이백구십 퍼센트 폭발적인 랠리를 펼쳤던 이 자산이 이천이십오 년 말 현재 이 달러 초반에서 횡보하며 연초 대비 오히려 소폭 손실을 기록하고 있어요. 심지어 단기적으로는 사 주 동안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지는 등 약세 추세가 뚜렷하게 포착되기도 했죠. 실망감, 불안감 충분히 이해합니다. 나만 지금 속고 있나? 하는 생각도 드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시장에는 엑스알피가 여전히 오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을 잠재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분석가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고통 뒤에 숨겨진 이 폭발적인 시나리오의 근거는 대체 뭘까요? 오늘은 데이터 기반으로 왜 지금 이 자산에 주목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엑스알피의 성적표는 초반 기대에 한참 못 미치는 상황입니다. 일간, 주간 차트 등 대부분 주요 기술적 지표들이 이십일 일 지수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면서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어요. 기술 분석가들은 결정적 지지선마저 이탈하면 희망이 없다고 경고할 정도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단기적인 약세가 오히려 장기적인 투자자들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월간 차트에서 리플은 여전히 이십일 개월 이엠에이 위를 유지하며 거시적인 상승 구조를 지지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큰 추세는 아직 훼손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 초에 기대했던 사 달러 같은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한 이유, 발목을 잡았던 악재는 무엇이었을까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규제 이슈 지연입니다. 최대 악재였던 리플 소송이 당초 예상보다 늦은 팔월 말에야 최종 결론이 났습니다. 둘째, 이티에프 승인 지연이죠. XRP 현물 ETF 역시 셧다운 사태 등으로 일정이 밀리며 십일월 중순에야 출시됐습니다. 셋째는 거시적인 유동성 부족 상황입니다. 연준의 양적 긴축 속에 이렇다 할 강력한 호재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요인은 이제 과거가 됐거나 해소 국면에 있습니다. 시장을 짓눌렀던 불확실성이 제거되고 있다는 의미예요. 악재가 사라지고 나면은 결국 시장은 펀더멘탈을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분석가 에그라 크립토는 엑스알피의 장기 상승 추세가 유효하며 거시적인 구조상 목표 가격이 구 달러에서 십삼 달러 사이에 형성돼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현재 시세 대비 사 점 오 배에서 육 점 오 배 상승 여력에 해당해요. 이 분석가는 향후 삼에서 육 개월 안에 이 가격대에 진입할 확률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에 달한다고 말합니다. 현재의 저조한 움직임은 거대한 상승 전에 숨고르기를 하는 상승 깃발 패턴 안에 있다는 기술적 해석도 주목해야 합니다. 마치 달리기 전에 움츠리는 스프링과 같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다음은 리플의 토큰 경제학과 수급 상황을 짚어볼게요. 엑스알피는 발행량이 고정돼 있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매우 낮은 편이죠.
여기에 더해 리플사가 매달 에스크로에서 풀리는 물량 중 칠억 엑스알피를 즉시 재예치하며 신규 유통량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데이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서 십일월 두 달 동안 중앙화 거래소들의 엑스알피 보유량이 삼십사 퍼센트나 급감하며 삼십구 점 오억 개에서 이십육억 개 수준으로 줄었어요. 이것은 고래 투자자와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대거 사들여 거래소 밖 안전한 곳으로 옮겼다는 스마트머니의 은밀한 매집이 진행 중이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큰 손들은 절대 바보가 아니죠. 매집의 배경에는 당연히 기관의 수요가 있습니다. 최근 출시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들을 통해 기관 자금이 빠르게 유입되고 있어요. 출시 불과 이 주도 안 돼서 칠억 오천만 달러 이상의 순매입이 발생했습니다. 게다가 단 하루도 자금 유출이 없었을 만큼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사 뱅가드까지 자사 플랫폼의 엑스알피 이티에프들을 정식 list up하며 기관 투자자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됐습니다. 이런 조용한 매집 국면이 이어지면 유통 물량 희소화, 수급 불균형, 그리고 가격 급등의 구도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의 궁극적인 가치에 대한 논리입니다. 블랙스완 캐피탈리스트의 설립자는 엑스알피가 결국 비트코인 사이클에서 탈동조화, 즉 디커플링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전 세계 외환, 파생 상품 결제 등 수백조 달러 규모의 가치 이동에 활용되도록 설계됐기 때문이죠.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 슈월츠도 가격이 높아질수록 소량의 엑스알피로 거액을 정산할 수 있어 네트워크 효율이 극대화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은 네트워크를 위한 수학적인 필연에 가깝습니다. 현재의 움직임을 실사용과 채택이 조용히 쌓이다가 결국 어느 순간 갑자기 가격이 폭발하는 조용히 점점 갑자기의 재평가 과정으로 봐야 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지금까지 짚어본 것처럼 엑스알피는 단기적 피로감이 있지만 펀더멘탈은 오히려 강화됐습니다. 법적 장애물은 제거됐고 이티에프를 통해 기관 참여 문턱이 낮아졌습니다. 흔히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고 하지만 엑스알피는 호재 뉴스가 계속되는데도 가격 반응이 더뎠던 예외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이는 역으로 호재들이 아직 가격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규제 리스크를 덜어낸 리플은 이제 기반이 탄탄해졌습니다. 기관의 채택, 실사용 증가, 가격 상승이라는 선순환 구조에 들어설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분석가의 말처럼 억눌린 수요는 어느 순간 한꺼번에 분출될 겁니다. 하지만 말입니다. 엑스알피의 폭발적인 상승 시나리오가 현실화되면 리플 네트워크의 생태계에 편입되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연관 종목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리플사가 투자했거나 기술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죠. 엑스알피의 가치 상승이 곧 이 종목들의 시너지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인데, 엑스알피의 상승 열차를 타기 전에 이 숨겨진 연관 종목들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진짜 스마트한 투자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솔직하게 제 첫 시작도 여러분들과 그리 다르지만은 않아요. 주식으로 시작했고요. 코인까지 포함한다면 전업 트레이더로서 벌써 칠 년 가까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렇게 큰 시드머니를 만나기까지 순탄치만은 않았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이라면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는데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거는 가격이 아니라 바로 기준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는데요. 당연히 그 중심에 이 거대한 미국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도대체 왜 세계 최강국 미국은 지금 그 누구보다 빠르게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화하고 관련 법안을 속속 통과시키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암호화폐가 이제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한 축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시작인데요. 미국이 주도하는 이 새로운 기준, 이 기준을 충족하는 코인들만 제도화 이후에도 살아남고 기관 투자자의 막대한 돈이 들어와서 진짜 폭발적인 상승을 맞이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은 하나로 압축됩니다. 미국이 지금 밀어주는 기준에 맞는 코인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까지 세계를 지배해온 가장 강력한 무기, 그건 바로 달러였죠. 전쟁 없이도 한 나라의 경제를 흔들고 정책 하나로 글로벌 자금의 흐름을 틀 수 있는 힘, 바로 달러 패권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 패권이 흔들릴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왜냐? 국경도 없고 중앙도 없는 블록체인 기술, 즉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빠르고 싸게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든 이 혁신은 미국에게 분명 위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이 위기를 곧바로 기회를 바꾸는 전략을 선택했죠. 그 중심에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단순히 일 달러에 고정된 코인쯤으로 알고 계시죠? 그건 단순 아니에요. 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디지털 시대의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설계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미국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를 블록체인 위에 올려 전 세계로 확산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즉, 달러가 디지털 달러로 탈바꿈하여 네트워크를 타고 더 빠르고 더 싸고 더 넓게 퍼져가게 만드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이미 삼천억 달러 규모에 육박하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이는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글로벌 통제력을 확장하는 핵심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라는 거고요. 이것은 국가 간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디지털 금융 전쟁이에요. 특히 미국은 자국 기반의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기술과 금융 규제 모두를 자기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지니어스 법안을 포함한 각종 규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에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디지털 달러이기 때문이죠. 미국은 자신들의 디지털 달러를 정식화하고 시장 전체를 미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 즉 디지털 금융 질서로 재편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움직임이 있죠. 바로 리플 엑스알피예요. 리플은 에스이씨 소송 종결 이후 규제 리스크를 벗고 제도권 진입 일 순위 코인으로 급부상 중인데요. 특히 리플이 발행한 알엘유에스디 완전 준비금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지니어스 법안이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이미 만족하고 있어요. 이는 단순한 코인 하나의 출범이 아니라 리플이 미국 주도의 디지털 통화 질서 안에서 공식 파트너가 되겠다는 선언이었던 거죠. 시장은 즉각 반응했습니다. 발표 직후 엑스알피의 가격은 폭등했고 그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 전쟁의 신호탄이 된 거죠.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이 거대한 스테이블 코인 흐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물론 엑스알피의 상승세는 주목해야 마땅한데요. 하지만 저는 리플보다도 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에 집중했고 사 개월에 걸쳐 결국 이 종목을 찾아냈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종목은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전부터 스테이블 코인과 씨비디씨 구축 연관성을 바탕으로 몇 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종목인데요. 이미 미국 정부가 지정한 핵심 코인 기업이며 대형 기업들의 투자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했죠. 심지어 기관 투자자들 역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인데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저평가된 자리에서 대량의 매집 물량이 포착되었고 대형 거래소 상장 후 빠르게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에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앞당겨진 만큼 최소 십만 프로, 최대 구십만 프로 이상 폭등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 현재 가격은 영 점 삼일 달러 하나로 약 사백 원 정도에 불과하지만 최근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며 매집을 하고 있었고 바닥에서 추세가 전환된 지 불과 며칠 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뉴욕 분석가들도 최소 올 연말 사만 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이십만 원까지 전망하고 있고요. 즉 여러분들은 매월 로또 사는 돈, 한 달 커피값에 소액 단돈 일만 원, 오만 원만 투자하시더라도 구억 원에서 사십오억 원이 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 딱 띄워놓고 싶었는데요. 제가 화면을 모자이크한 이유가 저의 진심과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공개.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어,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